이분들은 뭐 죽을 병보다는 간절적으로 갑자기.
음.
안녕하세요. 칠성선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유, 안녕하세요.
오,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그럭저럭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피디님은?
저도 열심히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죠.
네.
예, 예.
네, 그래서 어, 정말 그 사이에 이천이십오 년이 정말 다 이렇게 지나가게 돼서 이천이십육 년을 또 앞두고 있고요.
네네.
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해서 어, 병오년에 좀 조심해야 될 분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네.
어, 때로는 좋은 것들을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피해가는 것도 중요하니까 어, 선생님께서 딱 떠올리셨을 때 한 몇 분 정도 좀 떠오르실까요?
네네. 저는 이제 삼자락에서 다 나쁘지는 않지만 내년에 이제 말해잖아요.
음. 네.
병오년이 다가옵니다.
네.
아, 삼재는 세 가지 띠가 삼재가 들어있는데 유난히도 신해생이라 우리 꿀꿀이 돼지띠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음. 네.
근데 일월이라 이월이라 달이 다 들어있는데 음력으로 유월달이 생일이 들어가신 분은 건강으로 굉장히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네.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만 금전이란 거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 금전인데 우리 몸이 망가지며 건강이 망가지면 돈을 아무리 벌라해도 벌 수 없는 게 건강이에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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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그래서 유월생들은 건강을 굉장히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오장육부로다가 우리나라에서 몇 년에 한 번씩 날라온, 나, 날라온 것도 있고 내 돈 들어서 몸 관리 차원에서 건강검진 하시잖아요.
음.
오장육부 쪽으로도 건강을 좀 관리를 잘 검진을 하셔야 돼요.
음.
초기에 잘 잡을 수 있으면 괜찮은데 이게 좀 그러잖아요.
음.
오래 가면 억울하게 옛말에 먹고 살만한 게 이게 뭐냐 하시잖아요.
음. 음.
그런 일 없도록 내 영상을 들으시면 병원에 한 번쯤 가보신 분들은 늦지가 않으신 분들도 계셔.
음, 그만큼 이 건강을 잘 챙겨야 되는데 이게 실제로 이 건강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그렇죠.
이게 좀 얼만큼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가요?
이게 건강이란 거는 이게 있습니다. 내가 왜 갑자기 하루아침에 삼재라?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없는 병도 생기는 게 삼재인데, 삼재란 뜻은 자, 금전이 나길라, 나갈래, 몸이 안 좋을래, 부부의 이별이 올래, 여러 가지가 포함이 됩니다.
음, 음, 음,
근데 내가 삼재라서 건강이 안 좋다, 이거는 본인들이 그동안에 검진을 안 했기 때문에 씨앗을 체크한 것을 커갈 수 있는 문제라, 그동안에 안 갔던 분들도 아차 한번 가봐야지 하시면 뭐 옛말에 전라도 말로 크게 막을 거 쬐깐하게 막는다 말이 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고만고만 넣어서 이렇게 스쳐 지나가신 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액땜, 삼재 때 내가 몸에다 칼 댔다, 액땜한다.
음. 음. 음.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건강검진 해보세요. 특히 유월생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아, 좋습니다. 어, 좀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것보다는 한번 좀 점검하고 가는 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어, 두 번째로 뽑아주신 띠는 좀 어떤 띠일까요?
예. 두 번째라고 말씀을 드리면 토끼띠.
음.
이 토끼띠 분들은 자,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들어있는데 우리 토끼띠도 사십 대.
음. 음.
음, 우리 이분들은 한참 어떻게 본다면 청춘이에요.
음.
이제 늦게 시작하신 분들, 또 빨리 시작하신 분, 이제부터 뭐 집을 사신 분들도 있고 늦게 가신 분들은 시집장가 가신 분들도 있고 빨리 가신 분들은 손자, 손자, 손녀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뭐 죽을 병보다는 간절적으로 갑자기 옛날에 뭐 허리 수술했던 것이 다시 뭐 재발돼가지고 재수술을 한다.
음.
옛날에 암 수술, 위암 수술을 했는데 갑자기 재수술이 자꾸 보여요. 그리고 발목이 끊어졌거나 허리가 다쳤은 분들이 다시 한번 수술을 몸에다 다시 한번 칼대는 캐, 캐가 보입니다.
음.
그래서 사십 대 우리 여자분이고 남자분들 간절적으로 조금 신경을 써라 하고 전해주십니다.
음. 음.
네네.
그러면 이것 또한 또 삼재 영향이 좀 가장 큰 걸까요?
그렇죠. 이게 옛말에 내가 운이 좋으면 안 보이는 병도 보이고 숨어있는 것도 운이 좋아서 찾았다 하는 말씀 있잖아요.
음. 음.
그게 들어있어요. 예, 예, 예.
음. 그럼 오히려 이 병들을 좀 미리 발견하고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게 더 좋은 상황들이 생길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음, 좋습니다. 그래서 좀 건강적으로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꼭 점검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
어, 마지막으로 좀 뽑아주신 띠 어떤 띠일까요?
아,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뽑은 띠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건데 양띠. 우리 양띠들은 구설, 부부의 공방살, 이별수, 이게 좀 가슴 아픈 일이 생긴다 하십니다. 우리 양띠분들.
음,
그래서 음, 병오년에는 알아도 모른 척, 몰라도 아는 척 입을 탁 담고 계셔야 돼.
음,
그리고 사람이 항상 나하고 친한 분이 계신다 해도 말하지 말아야 될 것은 가슴 깊이 자기만의 간직하고 싶은 거는 다 갖고 계셔야지.
음,
그 상대가 믿을만해.
음,
우리 양띠들이 봤을 때. 근데 우리 양띠분들이 보편적으로 얌전하시거든. 근데 또 입을 또 한번 열어버리면 오장육복까지 있는 얘기까지 싸게버려요. 그래서 내년에는 병오년에는 항상 입 조심하셔야 돼요.
음,
왜냐?
음,
내년에는 짜딱 이 혀끝으로 구설이 나서 삼자대면도 나오고 간제 구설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망신살까지 비치니 그걸로 삼자땜이 될 수 있고요. 조심하셔야 되고, 사귀는 남자친구가 있거나 또 부부의 공방살 이별수가 굉장히 들어있습니다.
음.
이별수 공방살이 들어있다고 해서 바람을 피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물론 바람도 들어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사이가 좋았던 부부도 사이가 좋았던 남녀도 아차하는 순간에 말 실수로 예민하면 우리가 말도 생각지도 않은 말이 톡톡 튀어나오잖아요.
네.
거기서 원인이 되면 싸움이 돼서 이별수가 크게 있게 들어있어요.
음. 음.
크게 들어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눌삼재요. 우리 이분들 다 내가 말씀드린 거. 자, 들어오는 삼재보다 눌삼재를 조심해라. 항상 우리 선생님들이 말씀하시죠.
음.
일과 월진과 시가 다 틀리지만 들어올 삼재 조심해야 되고 눌삼재 조심해야 되고 나가는 삼재를 조심해야 되겠지만 이분 내가 다 세 분 찍어드린 분들은 조금 눌삼재를 유난히 좀 조심해라 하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어, 오늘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전체적으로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어, 이제 삼재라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또 준비했고요.
네.
어, 또 삼재로 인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선생님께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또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같은 경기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음.
어, 뭘, 뭘 그런다고 할 수도 있지만은 옛말에 무당이 지점 못 친다고 말씀할 때는 이유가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따르릉 하고 전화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